주신 4장 7절 이제 앞부분을 다시 한번 보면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랬어요. 사도 베드로가 이제 이 서신을 보낼 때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씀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들었을 때 성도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은, 야, 이제 세상의 종말은 왔고 이제 우리 예수님 빨리 재림하실 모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그렇게 해석을 한 것이 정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몇 년이 흘렀습니까? 2000년이 흘러갔습니다. 엄청난 이제 간격이 생겼죠. 이 사도 베드로가 세상을 바라볼 때 2000년이 흐르든 3000년이 흐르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이 이후부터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의 그의 삶을 무엇으로 봤다는 겁니까? 무엇으로 봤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봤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까지의 많은 희노애락과 부귀영화와 흥망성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것이 20년 안에 이루어질지 200년 안에 이루어질지 2000년 안에 이루어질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죠. 지나놓고 보니까 2000년이 흘렀어요. 앞으로 더 2000년이 흘러갈지도 모릅니다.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아니면 내일이라도 당장 오실 수도 있죠. 그런데 시간을 설정한 이 만물의 마지막이라는 이 부분을 주목하면 만물을 무엇으로 봤느냐, 남은 인생의 삶을 뭘로 봤느냐, 종말로 봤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의미부여를 하겠다는 겁니까? 의미부여를 안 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내가 앞으로 몇 년을 살지 모른다. 앞으로 이 역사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그 기간이 얼마일지는 알 수가 없다. 물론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시간의 짧고 김과 상관없이 이 세상에 대한 규정을 딱 내린 거예요. 그것은 종말이다. 즉 의미 부여를 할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많은 문화적 발달, 역사적인 그러한 진보들에 의해서 세월이 흘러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의 신앙은 딱 하나죠. 만물은 무엇이다? 마지막이다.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이 있고요. 또 문화에 있어서 마지막이 있고, 역사에 있어서 마지막이 있고요. 그리고 소유에 있어서 마지막이 있습니다.
우리가 간단한 대로 내 생명에 있어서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내가 더 이상 다른 것을 꿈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꿈꿀 수 없습니다. 내가 모년 모월 모시에 정확하게 언제 떠날 거라는 것이 확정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자면 더 이상 나의 삶에 다른 꿈을 꿀 이유가 없어요. 남은 이 기간 동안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이냐만 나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그러한 역사적 삶도 마지막이고, 또 내가 앞으로 어떤 활동을 할 것인가, 어떤 성취를 할 것인가, 많은 희노애락의 인생도 마지막으로 규정해버렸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외에는 결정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소유에 있어서도 내가 다 돈이 탁탁 털리고 나에게 딱 10,000원짜리 한 장 남았어요. 이것이 마지막이라고 합시다. 자, 10,000원이 너무 적습니까? 그러면 내가 10억을 갖고 있고 100억을 갖고 있는데 이것이 오래 가지고 있을 수도 없고 오래 쓸 수도 없는 이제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이거 외에 더 이상 나의 삶이 유지가 되지 않고 이 물질이 더 이상 내 손 안에 잡혀 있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헌금해야지. 마지막이라 하잖아 지금. 다른 사람한테 줄 수가 없다니까요. 없어져 버려요 이 돈이. 이 마지막을 떠나는 순간에 사라져 버려요. 자손에게 물려줄 수 없다니까요. 어디다 투자하고 기부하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 어디다 올려야겠어요? 하늘에 올려야지. 틀렸어요 제가? 헌금해야죠. 천국에 쌓아둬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신앙은 그래요. 여러분도 그렇죠? 그렇습니다. 무엇이든 규정을 뭘로 할 거냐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할 것 같으면 내가 어떻게 쓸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 외에는 결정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천년만년 의미부여를 하지 않는 겁니다. 2000년에 대한 의미부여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다 뭘로 봐버린 거예요? 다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 사투리로 써서 아주 쓰잘데기 없는 일이 됐다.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의미가. 왜? 이건 다 마지막이니까. 무엇과 비교했을까요? 하나님의 시간과 비교했겠죠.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는 이것은 지극히 짧은 시간이에요. 1000년? 하루에 불과하다. 2000년? 이틀에 불과하다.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가 망하고 문화가 융성하고 문화가 무너지고 새로운 또 문화가 또 들어오고 새로운 삶이 새로운 인생이 새로운 사람들에서 채워지고 또 소멸되고 또 채워지고 다음 세대로 이어가자 한다 하더라도 마지막으로 규정한 순간에 그것은 다 잠깐 지나가는 나그네 길 인생밖에 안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볼 거냐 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전도서 나와 있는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 이 말씀이 이제 어떻게 일반인들에게 많이 퍼졌냐면 이것도 또한 지나가리라. 이것이 아주 유행어가 돼가지고 그냥 다 SNS에 퍼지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요, 지극히 이게 허무주의가 아닙니다. 전도자 솔로몬은요, 허무주의에 빠진 사람이 아니에요. 인생을 살아봤거든요. 자기가 부귀영화를 누려봤거든요. 최고의 왕권에 앉아봤거든요. 쓸 만큼 다 써보고 그의 부인이 1000명 아닙니까? 자기가 다 해봤어요. 최종 내린 결론이 그거예요. 이 모든 것이 의미가 있더냐 의미가 없다라고 규정을 한 겁니다. 의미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것만이 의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노애락이 나에게 오지만 이 또한 다 스쳐 지나가는 의미 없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속담에는요, 사자성어로 새옹지마라는 것이 있습니다. 좋은 것이 들어오면 나쁜 것도 따라 들어오고, 나쁜 것이 들어오면 또 좋은 것도 따라 들어오고 그런다. 그러니 뭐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다. 참 묘한 이제 해석인데요. 참으로 그래요. 세상은 좋은 것이 있으면 나쁜 것이 생기고, 나쁜 것이 있으면 이것 또한 지나가고 또 좋은 것이 또 다가오는 것이고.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만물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시간에 대해서, 삶에 대해서, 문화에 대해서, 물질이라는 소유에 대해서 다 이것은 마지막에 불과하다. 즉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금방 끝난다는 이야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뭘 해야 되냐? 의미 있는 걸 해야 되는 거죠. 반드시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뭐예요? 너희는 무엇을 차리고? 정신을 차리고. 그 말은 마음을 만물에 빼앗기지 마라. 왜? 그것은 금방 사라질 안개와도 같다 이 말이에요. 의미부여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취가. 내가 이렇게 기업을 키웠어. 내가 이렇게 사업을 잘했어. 내가 이런 위치까지 올라왔어. 내가 이런 권세를 누리고 내가 이런 신분을 갖게 되었어. 그것이 의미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거기에 마음을 뺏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질만 같은 경우도 내가 다 쥐고 있어도요, 주님이 후 하고 불어버리면요, 순식간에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순식간에 없어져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에 달려있는, 그러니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뭐냐면 영원한 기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영원한 기업은요, 일시적으로 있다 없어지는 물안개와 같은 그러한 소유가 아닙니다. 그 소유가 영원토록 지속되는 소유이니 없어지지 않냐는 기업이다. 없어지지 않냐는 만물의 축복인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께서 정신을 차려야 하는 것은 그런 마지막이 다 된 만물에 대해서, 그러한 흐름에 대해서 내 마음을 빼앗기고 내 생각을 빼앗기고 거기에 내가 매몰돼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럼 믿는 자들은 뭐 해야 됩니까? 답이 나왔죠? 시작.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어요.
기도하라.
여러분, 아버지의 집은 뭐 하는 집이라고요? 기도하는 집이라니까요. 예배가 기도가 되는 거예요. 기도는 뭡니까? 나와 하나님이 만나는 것이죠.
아멘.
교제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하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것이죠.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면서 근신한다는 것은 내가 털어버릴 건 털어버리고 집중할 것에만 집중하는 자세지요. 그러니 내 마음이 어지러우면 기도가 되겠어요? 안 되죠. 이 생각 저 생각 있으면 기도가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 허탄한 것에 마음 뺏기지 말고 마지막에 불과한 만물에 마음 뺏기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가다듬어서 그리고 근신하라. 내 자신이 주님에게만 몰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기도하는데 방해되는 생각들 있죠. 방해되는 감정들 있죠. 방해되는 기도의 제목들 있죠. 과감히 날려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다 허망한 거예요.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그랬어요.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나에게 다가온다고 그랬어요. 내가 근심하는 그것이 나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근심과 두려움과 불행과 불안을 끌어들인 것은 바로 내 마음이 빼앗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무엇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두려워하는 일이 나에게 발생하지 않으려면 두려움을 떨쳐야 되고, 근심하는 일이 나에게 들어오지 않으려면 근심을 떨쳐버려야만이 달라붙지 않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사단이 거기에 개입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에 방해되는 것은 과감히 쳐내야 돼요. 그것은. 그리고 우리는 저것은 다 헛되고 헛된 것이고 만물의 마지막에 불과한데 영원한 것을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일시적인 걸 잡으면 합니까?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아버지의 뜻이요, 아버지의 생각이요, 아버지가 나에게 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버지를 붙잡아야지요. 또 다른 말로는 예수님을 붙잡아야지요. 또 다른 말로는 성령님 안에 있어야 되죠. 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 안에 있게 되면 영원한 것을 얻게 되고, 주님 밖에서 만물에 빠져버리면요, 세상적인 거 잡았다 한들 얻었다 한들 이루었다 한들 그것은 물안개처럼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버리는 허망한 것에 불과하니 거기에서 무슨 진정한 기쁨이 나오게 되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영의 사람이라 하늘에 속한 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규정을 하고 영원한 것을 따라가야 되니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영원한 것처럼 너희도 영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 우리는 주님 앞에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영원한 세계를 향해 가는 것입니다.
아멘.
만물의 마지막은 이미 예수님이 오신 순간부터 의미가 없게 되어버린 거예요. 끝나버린 거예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그런 주님의 영적 세계를 바라보면서 영원한 기업을 구하는, 그래서 주님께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집중되면요, 주님께서요 만물 안에 계시고 만물 위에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만물, 나의 삶에 필요한 것들, 나에게 있어야 할 것들, 그러한 물질이든 또한 세월이든 그러한 소유든 그러한 문화든 그러한 앞길이든 주님이 알아서 계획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얻을 것을 얻고 버릴 것을 확실하게 버려야 되는데, 주님 앞에서 근심, 즉 집중력을 갖고 기도하면 주님이 다른 것도 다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했으니, 만물의 마지막은 구하지 말고 구해야 할 것을 구해야 되는데, 바로 아버지의 뜻이요, 아버지의 생각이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에 구하고 주님 앞에 깊이 나가서 예수님을 구하는 그의 삶은 오늘 승리하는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십시다.